안녕하세요. 최본입니다. 저희 스승님 보정 선생님의 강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실전 상담한 내용을 토대로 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어, 주제는 특수격의 사주이기 때문에 굉장히 크게 대박이 날 사주이다라는 주제를 놓고 스승님과 함께 재구성해 보았습니다. 과연 스승님께서는 이 사주 형국을 보시고 실제로 대박이 날 사주인지 아니면 다르게 해석을 하셨는지 저희가 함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예, 예.
네.
무슨 일로 오셨어요?
아, 제 와이프 사주를 보다가 어디 가서 보니 재물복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 예, 예. 좋다고? 예, 예, 예.
네. 그래서 뭐 대박이나 사주다.
음. 아, 재물이 보통 좋은 게 아니라 대박이 날 사주다. 예, 예, 예.
네. 그렇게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그런지 확인차 선생님께 여쭤보려고 왔습니다.
어, 예, 예. 그럼 지금 부군께서는 이 사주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세요?
네. 어, 조금 알거든요.
어.
네.
조금이라는 게 어느 정도죠?
제가 이제 유튜브 통해서 배운 정도? 네.
아, 취미로?
간단하게. 네, 취미로.
취미로?
네.
오. 그러면 사모님 사주를 보면은 글쎄요. 자, 보자고요. 자, 지금 사모님 사주가 있어요. 그, 그걸 아신다며, 그쵸?
네.
계해년생이에요.
예.
그쵸? 돼지 띠시고.
네, 맞아요.
어? 돼지가 한 마리 또 있어요.
오, 오, 네.
계해월이에요, 또. 그쵸? 예. 아, 좀 하셨다면서.
네, 그러네요.
그쵸?
듣고 보니까.
예. 그 다음에 갑인일.
네.
그쵸? 큰 갑목.
음,
나무, 나무 큰 갑목으로, 어, 여장부 스타일로 태어난 거예요.
네,
그쵸? 밑에 또 임목이라는 큰 나무로 기둥을 세우고. 저쪽에서 봤더니 병인 시야, 병화의 임목.
네,
그러면 저쪽에서 태양도 딱 떠 있다 이거야. 그쵸?
네.
어, 그래서 요런 사주를 어디 가서 이제 보게 되면은요, 한눈에 그냥 딱 들어온다 그래요. 금방 봐요, 사주를.
음,
어떻게? 수생목, 목생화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삼상격이라는 특수격을 갖췄다 그러거든요.
네, 네, 들어봤습니다.
얘기 들어보셨죠? 아, 거기에다가 지금 시간의 병화가
네,
시상 식신 일입격이라 그래가지고 그게 큰 재물이라는 얘기예요.
네, 예. 음, 어, 네, 그러네요.
또 이해가 되셨죠?
네, 네,
네, 거기서도 좀 들었을 텐데. 예, 자, 그런, 그런데 지금 밑에 다 역마살 기운이에요.
네,
우리 왜 예전에 역마살을 이렇게 다 깔으면은 큰 인물이 된다 그러거든요.
큰, 음,
오. 자, 근데 그 역마살도 사실은 음양 밸런스가 있는 상태에서 들어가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음,
아니면 그 안에 지장간들의 움직임이라든가.
네.
그래서 우리가 왜 그 예전에 고 박정희 대통령이 밑에 인신사해를 깔았다. 인목, 신금, 사화, 해수.
오, 네.
역마를 골고루 양념으로 딱 깔았다는 얘기거든요. 자, 자, 여기가 이해가 되셨죠?
네.
네.
네, 예.
그러면 결국은 정말 대박이 나는 사주겠네. 특수격에다가, 그쵸?
네.
여장부에다가 저기 태어난 시간에 큰 재물이 놓여있고 하겠다는 얘기죠?
네.
아, 그럼 실질적으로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 사모님은 지금 마흔세 살이시네.
네.
대박이 나셨어요?
아니요. 뭐,
어, 그건 뭐야?
그러네요.
뭐, 모순이 있잖아요. 그쵸?
모순이죠.
아, 그럼 선생님 제가 요 사주에 안타까운 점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선생님 공부 조금 하셨다 그랬잖아.
네.
이 사주에 물이 어디 있는 건 다 아시잖아.
아, 그쵸. 이제, 목화토금수.
어, 그럼 선생님이 보실 때 물길이 어때요?
물길이요?
네, 물, 물의 양이.
물의 양이 어, 강해 보이네요.
상당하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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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네요.
그것을 사모님의 큰 나무인데, 큰 나무인데, 저거를 과연 다 받아낼 수 있을까?
예. 음, 그러네요.
혹시 나무가 좀 젖, 젖었다는 느낌 안 드세요?
어, 느- 듣고 보니까 젖었다는 느낌이 많이 드네요.
네. 그쵸?
네.
그렇게 되면은 젖은 나무가 아까 그 큰 불 있죠?
네.
걔한테 던져질 때 불이 빨간색이 아니라 파란색 막, 어, 보라색이 막 하면서 치치치치치치 요렇게 타는 거예요.
음, 아, 약하겠네요.
그러니까 그 재물에 서브를 해줄 힘이 약해요.
예. 음,
만약에 사모님이 이 물기운 중에서 하나 정도만 없었어도 훨씬 점프가 돼요.
네. 아, 아쉽네요.
재물에. 아쉽죠?
네.
그래서 사주, 사모님 사주 원판을 봤을 때는 대박이 나는 사주는 아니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네, 알겠습니다.
이래야 오해가 풀리실 거 아니에요.
어, 네, 듣고 보니까 그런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운을 봐드릴게요.
네.
왜냐하면 저 수분을, 물기운을, 수량을 살짝만 줄여줄 때가 찬스거든요.
음, 네, 알겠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저 안 귀찮으니까 문자 먼저 주시고 저랑 통화하시면 되겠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네.